오! 야, 건우야. 뭐가 또 왔다.
뭐지?
레고에서 왔는데? 뭘까? 궁금하다, 그치?
응. 응?
오!
뭐예요? 이런 것도 있어요?
와, 트랜스포머!
우와.
사운드 웨이브.
우와.
아, 어떡하지? 범블비랑 <laughs> 옵티머스 다 팔아버렸는데.
다. <gasps> 우와, 이게 새로 나온 거예요?
어떡하지? 그런가 봐.
우와.
미공개, 아직 미공개. 이거 보여줘도 되나요? 엠바고 날짜 확인해서 제가 편집자님 말씀드릴게요. 사운드 브릭, 사운드 웨이브라고 그 소리 이렇게 소리로 공격하는 친구인가 봐.
네. 라디오네, 라디오. 라디오로 변신하네.
아, 맞네, 라디오네. 아, 제가 애니메이션을 안 봐서 이게 좀 약합니다. 공부해서 또 예쁘게 한번 리뷰해 볼게요.
예.
야, 카세트 테이프 너 이 세대가 아니지, 건우야.
와, 저 알아요.
알아?
이거 이렇게 줄 이렇게 확 잡아 당겨가지고 막 다 고장 내잖아요.
맞아 맞아. 쫙 늘어나 버리고 막. 그지. 사운드 브릭이 들어가네.
오. 어?
아, 깜짝아.
이미 열려있는 거 아니에요?
어? 컨셉.
아, 컨셉.
브이로그 컨셉.
<laughs> 아, 맞아, 맞아.
언박싱.
맞아, 맞아.
어머야.
형 이미 보셨어요?
봤지?
그래요? 뭔데요?
우리나라에 아무도 안 가지고 있는 거.
우리나라에 아무도 안 가지고 있는 거예요?
기대되지? 너도 기대되지? 열어? 오픈한다. 우리나라에 아무도 안 가지고 있는 레고.
그거 어떻게 확신해요?
미리 봤어, 내가.
아, 진짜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무도 없어.
궁금하다. 그러니까.
3, 2, 1 할 줄 알았지? 1. 어머, 어머, 아저씨!
오오오오.
아저씨, 우리나라에 하나밖에 없는 레고를. 아저씨, 내려오셔요, 빨리.
홍이가 제일 먼저 만졌다.
그는 우리나라 1호 레고를 만졌다고 한다.
우와. 이게 뭐예요?
홍이야, 여기에 뭐가 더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중요한 거야. 아무것도 없대. 짜자잔!
Modular?
건우야, 이런 레고를 본 적 있니?
처음 봐요, 저.
이탈리안 리베이라였나?
이탈리안 리.
리베이라. 맞을 거야. 이탈리안 리베이라.
오. 아, 약간 그쪽이구나.
어디?
이탈리아.
맞아.
피규어가 엄청 많이 들어있네.
이탈리아 가봤어?
아니요, 안 가봤어요.
한번 가봐봐.
형 가보셨어요?
가봤지.
오, 로마.
로마 가봤지. 로마. 로마 가봤지.
저렇게 강가가 있어요? 저렇게 실제로?
아, 로마에는 없어.
아, 로마엔 없어요?
<laughs> 로마에는 없어.
<laughs> 그럼 뭐,
이거 약간 피렌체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베네치아 같은 데, 베네치아. 약간 그 수상 마을?
네네네.
그런 느낌 아닐까?
신기하다.
피규어가 많네. 몇 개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피규어 진짜 많네.
피규어 10개.
보내주신 거예요?
아, 보내주셨어.
어디서요?
레고에서.
그냥 레고에서?
레고 덴마크에서 보내주셨어. 대박이지.
형만?
뭐 ambassador 분들도 또 받으시지 않았을까? 전 세계 ambassador.
한국에서는 형만?
아마 그럴 거야.
형의 리뷰 속도가 너무 늦어가지고 미리 보내주시나 봐요. 지금 보내줘야 타이밍이 딱 맞겠다.
아, 마침 또 휴가 가가지고 내가 휴가 갔다 왔잖아.
<laughs> 발매됐을 때. 아, 네.
그때 또 와가지고 빨리 만들어서 지금 리뷰 올려야 돼.
아,
예쁘지?
이거 언제 나오는 거예요?
요거 8월 10일에.
8월 10일.
여러분들 이거 8월 10일에 꼭 구매하세요. 제가 요 고정 댓글에 공홈 문자 알람 서비스 넣어둘 테니까 링크 어떤 서비스인지 한번 영상 보시고 고정 댓글 클릭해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때 또 어떤 진귀한 프로모션이 나올지 모른다고. 혹시 알아? 이탈리아 스쿠터 같은 게 피규어 스케일로 들어갈지?
좋은 거예요?
베스파.
8월 10일 전에 올려야겠네, 빨리. 형 영상 보고 살지 말지 결정해야 되는데.
그니까 아, 빨리 빨리 만들자고.
<laughs>
뭐지 이건? 아차. 오!
오?
홍이야!
어?
오! 이거 뭐지? 홍이야!
<laughs>
오! 오! 에!
우와.
아!
우와, 우와. 우와.
이거 공홈에서, 레고 공홈에서 보내주셨는데 끝났을 거야, 프로모션이.
아,
죄송합니다. 담당자 이거 조금 제가 늦게 열어봤네요. 죄송합니다. 이게 아프리카 사바나 디오라마.
알죠, 알죠. 이 새.
그렇지.
이게 턱이잖아요, 턱.
맞아. 오, 동물 좀 많은데.
오, 이거 뭐야, 코끼리. 코끼리도 있다.
코끼리.
코끼리 들어있어요?
들어있지?
아, 여기 있구나.
코끼리. 예.
돌이, 바위인 줄 알았어.
바위라니. 코끼리야, 코끼리, 건우야.
오, 우와.
이거 봐봐. 알. 야, 누가 알을 나무에 놔놨냐? 야, 이건 뭐지, 건우야?
뭐야?
와!
오, 이거 다 빨리 쓰세요.
야, 잠깐, 잠깐.
<laughs>
잠깐. 야, 이거 뭐지? 오.
쿠폰이에요, 쿠폰?
오. 야, 이거 14만원 이상 구매 시. 야, 이거 원피스 레고 살 때 써야겠다, 건우야.
원피스 레고.
아, 개꿀이다.
언제 나와요?
8월 1일에 나올 거야.
와.
원피스.
그거 잠실에 돼 있던데, 만들어져 있던데.
봤어, 나도.
그니까요.
봤어, 원피스 레고.
왜 형은 먼저 안 보내주시지?
보내주신다 했는데 연락이 없으시네.
그거 보고 싶었는데, 원피스는.
그러게. 다른 채널에서 먼저 올라올 것 같은데.
<laughs> 그니까.
아, 또 요즘 레고 리뷰가 시원치 않네, 또 이게 하는 게. 이건 뭐지? 뭐 이렇게 큰 게 왔어? 홍이야, 이게 뭐야?
그러게요.
오! 야!
이게.
건우야! 건우야!
오오오.
야!
해적선이다, 해적선.
야, 대박!
두 개인데요? 두 개?
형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블랙펄 아니에요? 라고 물어봐줘.
이거 <laughs> 근데 너무 아니지 않아요? <laughs> 아니, 아무리 이게 대본이 없다지만. <laughs>
홍이야, 이게 뭐야?
근데 블랙펄은 맞아요?
리얼. 블랙펄은 맞아. 이게 뭐냐면은 테무에서 또 광고를 주셔가지고
아. 네. 아, 광고를.
테무에서 이걸 또 와, 야, 이걸 우리 꾸러기들한테 한번 투표를 받았었거든.
오, 블랙펄.
테무에서 파는 레고 어떤 걸 보고 싶냐고 리뷰. 근데 이걸 또 보고 싶으시다는 거야.
아,
블랙펄.
그치.
야, 말만 블랙펄이지 이게 라이센스는 없어.
그냥 까만 <laughs> 흑진주.
까만 배야 그냥. 흑진주, 흑진주. 흑진주라고 하자 우리. <laughs> 흑진주.
네네네. 같은 단어일 수는 있으니까.
그렇지. 근데 또 이제 그 버젯이 있어가지고 내가 두 개를 또 주문했어.
네.
하나를 또 우리 저기 꾸러기들 요거 이벤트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꾸러기들 하나를 우리 또 이거 리뷰하면서 보내주자고.
오. 그래도 이것만 봤을 때는 뭔가 만들어주면 멋있을 것 같은데.
그지?
네.
약간 이번에 이제 또 9월에 블랙펄 나온다고 지금 찌라시가 돌고 있잖아.
<laughs>
그거랑 같이 두면은 나름 괜찮을 것 같아.
만들어봐야 아는 거죠.
만들어 봐야 아는 거지. 길고 짧은 건 대봐야 아는 거지. 와, 4,000피스짜리. 야, 멋있지? 아! 야, 이거 또 라마브에서 보조 배터리를 시켰는데 우리 블럭 시장 때 라마브 많이 구매하신 분들 나눠주려고 이제 왔어.
네. 네. 케이스. 예?
이제 왔어.
이제 왔어요? 진짜 오래 걸리는구나, 이게.
배송 오류가 있어가지고 이제 왔네.
아.
Light My Bricks.
아.
아, 이거 이제 와버리면 어떡하냐.
그래도 못 보다 가신 분은 없죠?
다 받아가셨어.
아, 다행이다.
다행히 이거를 충족할 만큼 많이 라마브를 구매하신 분이 많이 없어가지고 <laughs> 다행히.
아, 근데 보조 배터리 커트가 좀 높긴 했잖아요.
내가 꾸러기들 너무 과대평가한 것 같아.
<laughs> 그래도 장바구니는 많이 받아가셨는데.
장바구니는 많이들 가져가셨지. 보조 배터리까지는 이 커트라인이 좀 있었어. 요거는 이제 제가 50만 원 이상 라마브 구매하신 분들께 선착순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개, 10개. 나 그네. 그리고 이거 샀어.
뭐요?
미국에서.
미국이요?
이거 브릭 몇 개인지 집에 가서 세워줄 수 있어?
네. 예? 아, 피거브릭이에요? <gasps> 이거 왜 했어요?
기념품.
막 미국 국기가 있어요?
대신 몇 개인지 세워줘. 아니, 몇 개인지만 세워주면 돼, 그거는. 몇 개 들어있는지만 별로 안 들어있으니까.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1500에서 2000개 정도 담을 수 있어, 한 컵에.
형 저기 있는 것도 다 막 팔고 싶다고 그러시더니.
아, 저거 레고 창작가의 길을 걷던 꾸삐. 그 시절의 나.
이거는 뭐예요?
이제 그 추억 찾기.
추억 찾기.
금방 세요.
아, 그거네.
집에 가서 할 일 없으면.
형은 그냥 막 퍼온 거죠?
아니, 나는 과학적으로 퍼왔지.
아, 과학적으로.
이렇게 막 두드리면서.
그 있잖아요, 형 릴스에도 피거브릭 더 많이 담는 법.
오, 있어요. 잘 나와, 잘 나와.
꿀팁, 꿀팁, 꿀팁.
조회수 잘 나왔어.
그치, 그치. 그런 것도 좋아하시잖아요.
그런 거 좋아하시지?
아, 근데 이게 뭐 특별해요?
얘가?
이게 또 레고 안 하는 친구들은 또 잘 모르네.
아, 그래요?
홍이 누나도 그랬거든.
그래요?
이 물 표현할 때 이거 필수지.
아, 그러니까. 근데 자주 봤던 것 같은데.
아니야.
막 브리키 형이 보면은 우와 막 그래요?
그치. 아, 야, 이 브리키한테 팔자.
<laughs> 그래요?
괜찮지? 이 브리키 무조건 살 것 같은데?
살려나?
브리키 보고 있니?
신기하네. 신기하네.
개당 얼마? 형 이게 100원인데 너한테 특별히 이거 80원에 팔게.
판매하려고.
80원에. 우리 또 8월 11일부터 미니 마뮤가 드디어 2차 판매가 시작된다, 건우야.
네. 아, 미마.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신. 그렇지. 짜세가 나오지.
modular가 잘 어울려.
라마브 켜놔야지. 요것도 많이들 벼룩시장 와가지고 궁금해 하셨거든. 미니 마뮤 어떻게 사야 되는지
그치. 그때 쇼룸이 또 진짜 예뻤잖아요.
없었으니까. 쇼룸이 하나 있어야 할 것 같아.
아, 실제로? 단기가 아니라.
백유리 마뮤를 볼 수 있는 쇼룸이.
상시.
이 사람만 가야 될까?
<laughs>
송도?
송도.
야, 송도 부동산 사장님이 연락 주셨어.
뭐라고요?
오라고.
아, 진짜요? 보셨어요, 직접?
가보진 않았어 아직. 너무 멀어. 같이 할래?
네?
같이 할래?
같이요? 송도?
송도 라이프?
한번 가볼게요. 형이 엄청 좋다고 막 했잖아요.
생각 있으면 말해. 진짜 좋아. 거기 아무것도 없어. 이렇게.
아, 아무것도 없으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이제 걱정거리가 없다는.
아, 걱정.
View, view. 그거 한번 너 맛보면은 어벤져스 타워 한번 들어가 보면서.
아, 맞아. 형이 뭐 어벤져스 타워 있다 그랬잖아요.
있어. 어벤져스 타워 있어. 아무튼 이거는 요 영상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남겨둘 테니까 그 영상에 있는 또 고정 댓글 들어가셔서 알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가격이랑 상품 제원 다 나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인기가 1차 때는 많이 없었는데 왠지 2차 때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실 것 같아.
네. 왜요?
한번 나갔다 왔잖아.
아, 직접 본 사람들이 많으니까.
실제로 딱 보셨잖아. 그리고 인테리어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이걸 되게 많이 사더라고.
맞아. 맞아.
최근에 꾸삐바보 카페 봤어? 보진 않지?
네.
네. <laughs> 건우야, 꾸삐바보 카페 좀 봐.
아, 저 봐요.
너 스텝이라고 며칠 전에 누가 글 올려주신 거 봤어?
봤어요. 저 제 담당 게시글 봐요.
아, 너 건우만 알람 설정해놨지?
스톱모션 게시판.
솔직히 얘기해.
<laughs> 알람 진짜 안 해놔.
건우, 건 띄고 우, 건점 우, 스톱 모션 이런 것만 해놨지?
알람 다 끄기. 아, 근데 스톱모션 게시판에 누가 글 올리면 알람 떠요.
여러분, 스톱모션 게시판에 글을 올리세요.
그건 뜨더라고요.
정건우를 소환해주세요. 정건우를 소환해야 됩니다.
근데요? 그 게시판에 뭐가 올라왔어요?
이거 미니맘의 후기들이 쫙 올라오고 있는데 굉장히 또 인테리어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 많더라고.
미니맘이요? 네. 그 쇼룸보다 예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웬만한 쇼룸은 명함도 못 내밀어.
오,
차 사진 이렇게 착착 올려드릴게요. 착착 요런 느낌으로.
궁금하다.
어?
저건 뭐야?
뭐?
저 옥상에
야, 누가 가격표를, 야, 누가 이런, 야, 이렇게 좀 이런, 응?
상시 판매인가요? 모듈러?
건우야, 이런 거는 살짝 숨겨놔야 되는 거야. 이렇게 대놓고 누가 가격표를 붙여놨니? 누구야?
네.
혼나야겠어.
뭘 별로 안 사셨네요?
휴가 갔다 왔다니까?
<laughs> 아, 그래도 보통 막 일본 가고 그러면 뭐 그래도 많이 택배가 많이 쌓여 있었는데
아, 많이 쌓여 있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그런가?
아니야?
약간 8월을 위해서 좀.
약간 웅크리기 기술을 사용한 거지.
그니까요.
나 이거 만들었어.
뭐요? 덩크 어때요?
덩크.
마음에 들어요?
개인적으로 아디다스보단 괜찮은 것 같아.
슈퍼스타보다? 더 뭔가 많긴 해요.
그지?
신발 가게에서 많이 이렇게 인테리어로 해놔도 좋겠다.
그래, 이런 식으로. 나이키 보고 계십니까? 나이키 점장님들 계시면 이렇게 싹 이렇게.
<laughs> 나이키 점장님들.
예쁘지?
덩크.
리뷰해야 되는데 언제 하지?
리뷰 안 했어요? <laughs>
못 사겠어 이제. <laughs> 리뷰를 해야 사는데. 아무튼 이거 어디다 놓을까, 건우야?
그거요?
일단 두자. 어디다가? 여기다.
그것도 조명 받으면 예쁘려나?
여기다 딱 이렇게 둬보자. 여기서 이렇게 봐야 돼. 오, 건우야, 덩크.
오, 확실히 조명이 있으니까.
약간 뉴욕의 야경같이 그런 느낌.
조명이 진짜 중요하네.
야, 조명빨이지. 레고는 조명빨이야.
이렇게 놔뒀는데 조명이 있으니까 있어 보이네.
슉, 슉. 있어 보여. 슉, 슉, 슉.
오,
그리고 쉘비 만들었어. 쉘비.
쉘비.
너무 예쁘지 않아? 약간 클래식한 맛이 난 좋더라고, 자동차는.
네, 괜찮은 것 같아.
막 최신형 람보르기니 이런 것보다
조금 올드 스쿨 느낌.
약간 올드 스쿨. 예쁘잖아.
맞아, 맞아. 근데 그 감성이 있네.
요 감성이 또 있어. 요런 디테일. 거기다 프린팅.
아, 프린팅이야. 스티커 없어서?
쉘비. 쉘비 마크. 스티커 거의 없었어. 조금 있어요, 이거 안에 계기판 같은 거. 요 정도는 이제 애교로 봐줄 수 있지.
예쁘긴 하다. 이것도 약간 라마브이 나오려나?
있어. 라마브 나올 준비 중이야.
아, 있어요?
라마브 준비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이즈 딱 괜찮을 것 같아.
그지?
라마브랑.
그치. 요 차, 요게 가격대도 괜찮고 또 조명 있어야 되지. 이것도 리뷰해야 되는데 언제 하지? 라마브 나오면 설치를 하고 해야 되나? 너도 여기 있어.
<laughs> 다 여기 여기 꼭대기층에 다 쌓인 <laughs> 저 테슬라 사이버트럭처럼.
숑. 쟤 뭐야? 쟤 언제 갈 거야? <laughs> 또 이러다가 또 내년 벼룩시장에 <laughs> 반값에 나온다 또.
<laughs> 덩크랑 슈퍼스타 같이 파시는 거 아니에요?
어? 같이 팔 것 같아 아무래도. 자동차들은 안 팔 것 같아. 뭔가 재밌는 일은 없었니? 나 없는 동안?
형 없는 동안요? 형 <laughs> 저희도 없었잖아요. <laughs> 여기 아무도 없었을걸요? <laughs>
<laughs> 당첨되셨어.
어? 누가 두 분 뽑혔어요?
당첨자 두 분을. 봐봐, 카페를 안 들어오니까 잘 몰라요 여러분들. 건우 보세요. 이거 카페 안 들어오니 당첨자 발표한지도 몰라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래도 대 2만 명 회원 수를 보유한 이 그 레고계의 샛별 같은 커뮤니티 관심도 없어요.
아, 그쵸, 그쵸. 18,000명.
우리 친구들은.
18,000명, 18,000명.
18,000명. 브리키도 관심 없고요. 정건우도 관심 없어요. 네, 우리 또 운영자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우리 친구들은 관심이 없습니다.
네.
저를 맨날 보면은 그렇습니다. 블락시장 가면 사인해달라고 이렇게 줄 서 계신 우리 친구들은 맨날 보니까 아, 동네 아저씨 같은 느낌이겠죠. 목욕탕 가서 다 발가벗고 다 탕에 몸 담그고 있으면 다 똑같은 동네 아저씨 같은 느낌으로. 아무튼 요거 발표가 됐어.
네.
건우야, 요거 날짜 맞춰서 가져가 주세요.
두 분 다.
근데 한 분 가위바위보에서 이거 가위바위보에서 지신 분은 요거 찍힌 걸로 <laughs> 가져가셔야 돼.
선착순으로 하죠.
아니야, 가위바위보야.
아, 이게 뭐예요?
선착순 하다 또 이제 오시다가 또 안 되니까 그러면 빨리 오시면 안 되니까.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이게 살짝 찍혀있는 거.
가위바위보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해외에서는 레고 안 했어요?
나 안 했어.
오.
쳐다도 안 봤지. 오직 피거브릭만.
피거브릭 왜 써?
피거브릭. 옛날 생각나서 하나 샀다.
아, 뭐 들고 오는 게 어렵지 않으니까.
그치. 근데 쓸데가 없다.
가져오자마자 판다고. <laughs> 브리키 형한테 팔라고.
브리키한테 팔아야겠다.
궁금하다.
브리키 그리고 닌자고 시티 항구 할부 왜 안 갚아? 안 갚더라고.
이자가 붙어야겠는데요?
한 달 지났는데 안 갚더라고. 연이율 15%야. 아, 그리고 게임보이 레고 나온대. 봤어?
게임보이 레고요?
아, 게임보이 세대가 아니구나.
네. 그 형 스토리에 올라온 그거예요? 막 게임기 같이 생긴 거?
맞아. 아, 얘기가 안 통하겠다, 건우랑은.
저는 닌텐도 DS.
아, DS.
띠디디딩.
초딩 애들이 가지고 놀던 건데.
초딩이요? 형 그때 뭐였는데요?
나 고딩이었지.
<gasps> 와우.
초딩 애들이 가지고 놀던 DS였는데 세대 차이가 나는구나. 선주문 받고 있으니까.
그 형님분들의 추억을 담은 그런 제품인가요?
예. 맞아.
형 세대예요?
그치, 우리 세대지. 나보다 좀 더 윗세대.
신기하다.
사은품 받고 프로모션 받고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공원 문자 알람 서비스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블록 덕후가 생긴다면 성공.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 바이! 안녕.
<laughs> 끝! 못 본 사이 더 귀여워진 것 같아.
살쪘어.
그래요?
살찐 것 같지 않아?
좀 작아졌는데?
그래?